당신은 누구를 가장 두려워하나요? 법? 타인의 시선? 아니면 거울 속 자신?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말했습니다. 자신 안에 있는 올바른 마음을 정직의 척도로 삼아라. 외부의 법이나 규칙보다 자신에 대한 엄격함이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. 이것은 단순한 도덕론이 아닙니다. 인생을 살아가는 실전 지혜입니다. 우리는 왜 정직하게 살까요? 들킬까봐? 처벌받을까봐? 그라시안은 이렇게 묻습니다. 외부의 권위를 두려워하는 마음에서인가? 아니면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에서인가? 두려움으로 선택한 정직은 감시가 사라지면 무너집니다. 하지만 자기 존중에서 나온 정직은 누가 보든 안 보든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라시안은 이렇게 제안합니다. 부적절한 모든 것을 삼가라. 외부의 법 때문이 아니라 나 자신을 존중하기 때문에. 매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이 행동이 내가 존중하는 나 자신에게 어울리는가? 작은 거짓말, 편법, 타협. 이것들이 과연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의 모습인가요? 진정한 지혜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존중이라는 내면의 원칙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물어보세요. 나는 오늘 나를 존중했는가? 법이 허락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허락하는 것. 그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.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사백 년 전의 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당신을 존중하고 있습니까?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.